출애굽 후 40년간 광야에서 지낸 이스라엘 백성이 드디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가 되었어요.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불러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에서 지켜야 할 하나님의 법을 가르쳐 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서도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섬기기 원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구원해 주신 하나님, 광야 생활 가운데에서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지켜주신 하나님을 잊지 않고 기억하기를 원하셨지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을 기억하는 절기를 지키라고 말씀하셨답니다. 뿐만 아니라 애굽에서 노예로 살고 광야 이곳저곳을 떠돌던 이스라엘 백성이 자신의 밭에서 농사를 지을 날이 온다고 하셨어요. 밭에 씨를 뿌리고 정성껏 가꿔서 싹을 틔우고 마침내 알곡을 거두게 되면 하나님 앞에 나와 절기를 지키라고 하셨지요. 그때 이스라엘 백성은 어떤 절기를 지켰을까요? 그리고 어떤 모습으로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을까요?